안녕하세요. 카쿠헤어예요. 예, 오늘은 아, 세계 최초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싱글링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제 역싱글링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어, 역싱글링은 아마 처음이실 거예요. 어, 어디서 보셨다면은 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네이버하고 유튜브에 제가 찾아봤는데 어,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찾아봤을 때는. 네. 어, 구독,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영상으로 많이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비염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목이 좀 잠기는데, 그래서 원래 이렇게 녹음을 제가 어, 하면은 좀 민폐일 것 같아서 제가 안 하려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요즘 또 이제 녹음 이렇게 목소리 나오는 게 유튜브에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좀 유행인 것 같고 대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녹음 이렇게 해서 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은 어, 두 달이나 그 이상 지금 머리를 안 자르셨어요. 저기 음, 일 때문에 저기 외국에 갔다 오셔가지고 이제 외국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뭐, 어, 언어도 아무래도 잘 좀 언어의 장벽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이제 불안하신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안 자르고 이렇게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날도 어, 늘 조금 이제 퇴근 시간에 맞물리셨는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약하시고, 어, 제 고객님들은 커트를 하러 오셔도 이렇게 예약을 하시고 방문을 하세요. 그러면은 어, 거의 기다리지 않거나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약간은 기다릴 수 있겠지만은 최대한 많이 기다리지 않는 시간에 이렇게 올 수 있게 제가 그렇게 예약을 잡아드려서 이렇게 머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좀 편하죠. 그래서 이제 어, 각설하고요. 어, 지금 위에 머리를 어, 최대한 자란 만큼 머리를 먼저 자르고 있습니다. 어, 커트하고 가이드라인 밑에서부터 머리를 자르라는 어, 뭐 법은 없기 때문에 어, 위에서부터 이렇게 자르면은 어, 밑에 머리를 자를 때 조금 더 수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오래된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긴 머리인데 스포츠 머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자들도 긴 머리에서 이렇게 쇼컷이나 단발을 하면은 머리를 이렇게 고무줄을 껴가지고 싹둑 자르듯이 이렇게 조금 유도리를 발휘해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요, 어, 벌초 작업을 해주면 좋아요. 예. 서울말 썼다 사투리 썼다 헷갈리죠. 그죠? 사투리가 좀 귀엽다고 어, 어느 분이 해주셔가지고 어, 사투리로 좀 밀고 나가야 되겠어요. 원래는 저는 어, 서울 태생이에요. 네. 그래서 밑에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예.
어, 위에 벌초가 끝났으면은 이제 밑에도 벌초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제가 가위로 조금 벌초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 가위가 올라가다 좀 뭔가 걸리더라고요. 왜냐면은, 어, 좀 땀이 많이 나시거나 이렇게 남자분들은, 어, 어, 아무래도 머리가 좀 이렇게 길고 바로 샴푸를 하고 아지, 오지 않으면 머리가 조금 이렇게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미리 이렇게 밑에 부분 한 번씩 이렇게 잡아주고, 어, 기초적으로 잡아주고 하면은 커트할 때 되게 편하겠죠. 위에도 마찬가지고 밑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벌초 커트를 해놓고 머리를, 어, 이제 밑에 바리깡 커트를 하면은 훨씬 수월하다. 예. 굳이 꼭 밑에서부터 자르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따 싱글링을 할 거니까 싱글링 할 부분만 이렇게, 예, 제가 뭐 웃긴 얘기 해드렸나 봐요. 고객님이 웃으시네요. 이렇게 틴닝 가위로 질감 처리를 미리 해놓으면은, 음, 바리깡 커트할 때도 편하고요. 이따가 싱글링 할 때도 장가위질 할 때도 편하겠죠. 음, 두상은 항상 이렇게, 어, 어디가 좀 들어갔고 어디가 튀어나왔는지 이렇게 조금, 어, 미리 파악을 하고 하면은 어느 선부터 라인을 잡을지 이런 게 조금 아무래도 수월하기 때문에 두상을 파악하시는 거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가마 위치 아니면은 특이사항, 뭐 땜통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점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이제 뭐 상처가 났을 수도 있고요. 앞머리는 뭐 소가 핥을, 핥을 수도 있고 가마가 쌍가마일 수도 있고 뒤에는 뭐 제비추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머리가 양쪽 옆으로 갈라질 수도 있고 아니면 갈라졌는데 위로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그래서 여자 머리 자르실 때도 쇼컷이나 단발을 할 때는, 어, 가마가 너무 밑에 있을 경우에는 또 보브라인 할 때, 어, 가마가 너무 밑에 있을 경우는 보브라인 커트를 할 때 층을 많이 내서, 어, 낭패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보브라인 할 때도 가마 위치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는 항상 이 밀리미터로 먼저 올리고 이렇게 일 점 사 밀리미터로 한 번 더 올려드리고 일 밀리미터로, 아, 영 점 팔 밀리미터로 이렇게 한 번 더 올려드려요. 왜냐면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면도를, 라인을 깔끔하게 면도를 한 번씩 잡아주죠. 그리고 조금 더 얇은 빗을, 어, 이용을 해가지고요. 어, 한 번 더 잡아주면 이렇게 머리가 튀어나와요. 예. 빗의 굵기에 따라서 내가 자를 수 있는 그 최대치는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옛날에 한때는 나무빗을 사가지고, 어, 사포로 갈아서 얇게 해가지고 빗 하나로 썼던 적도 있어요. 그러면 빗의 두께는 얇기 때문에 오로지 그냥 이 손의 각도에만 의해서 빗을, 다른 빗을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한 적도 있었어요. 이제 거의 한, 한 십칠 년, 십팔 년 전 얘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장가위로, 어, 장가위질을 먼저 하고 나서 이제 옆에 이제 싱글링을 하면 좋은데, 영상에서 보니까 옆에가 더 잘린 머리가 있는데 제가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찍다 보니까 어, 제가 그거를 제대로 안 본 것 같아요. 예, 지금 봤는데 뭔가 튀어나왔어요. 예. 손으로 제가 한번 잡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음, 다시 잘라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다시 잡아서, 예, 한 번 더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두상은 양쪽이 똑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마네킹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하나 이제 팁을 드리면은, 두상이 튀어나온 데는 당연히 머리가 짧아야 되고요. 두상이 드러나간 부분은 들어간 부분은 머리가 길어야 돼서 앞에서 봤을 때 최대한 양쪽에 밸런스를 맞춰주고 일자 느낌이 나야지만, 어, 고객님들이, 남자 고객님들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야지 바가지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눈썹 옆에 지금 자르는 부분 있죠. 여기 같은 경우도 잘라주지 않으면 좀 무겁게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조금 신경을 써서 옆에가 조금 무겁다 싶으면 여기를 조금 잘라주시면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싱글링이 들어가죠. 네. 아, 머리를 많이 잘랐네요. 두다 대니까 좀 뭔가 좀 더 튀어나왔죠, 그죠? 네. 튀어나온 부분은 확인을 하고 거기 부분만 정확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예, 제가 지금 살이 좀 나오셨네요, 뭐, 뭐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영상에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으로 두상을 잡아주면은 싱글링을 할 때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더 안정적이죠. 근데 지금 머릿결이 약간 방향이 이 싱글링에도 잘 안 잘린 부분이 있어요. 제가 지금 역싱글링을 하는 모습이에요. 예. 이것이 바로 역싱글링이에요. 예. 서울말 썼다, 사투리 썼다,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그죠?
이 역싱글링은 뭐 거의 뭐 쓸 데는 없는데요. 필요할 때가 있어요. 언제 필요하냐? 싱글링을 했는데 뭔가 잘릴 머리가 안 잘렸다. 이럴 때 쓰시면 돼요. 예, 꼭 알아두셨다가요. 어, 이건 제가 아까도 뭐 얘기했겠지만 네이버나 유튜브에 역싱글링을 쳐도, 어, 검색을 해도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연습을 조금 하시면은, 음, 나중에 꼭 필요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음, 가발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한쪽을 먼저 이렇게 오른쪽을 먼저 잘라준 다음에, 어, 처음 오신 분들한테 특히 좋은 점이 뭐냐면 한쪽 오른쪽을 잘라주고, 어, 고객님 요 정도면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네요. 그리고 왼쪽은 똑같은 높이로 가면 되기 때문에 한쪽을 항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어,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오는, 어, 그런 스타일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프로바리깡을 이용하면 좋은 게, 프로바리깡은 크게 뭐 잭을 끼지 않아도 이 밀리미터에서 일 점 사 밀리미터, 영 점 팔 밀리미터 이렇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어, 프로바리깡이 있으면 밑에 자르는 데는 제일 좋고요. 그리고 프로바리깡으로 올려칠 때는 항상 반대쪽 손 있죠? 예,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냥 한 손으로만 하면은 이렇게 조금 연습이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제 바리깡 날이 아파요, 되게. 고객님들이 이제 대부분 남자분들이라 말을 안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올려주시고, 어, 스냅을 잘 이용해야 되겠죠, 스냅을. 그래서 이것도 이제 조금 이제, 어, 부족하신 분들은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 조금 이제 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머리카락은 항상 이렇게 잘라주고서 좀 나오면은 머리카락 항상 이렇게 털어주셔야지, 이 고객님들이 간지러운데 말 안 하고 참고 계시거든요. 머리를 잘랐을 때 항상 그 부분은 스폰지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털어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싱글링 들어갈 부분 역시 이제 장가위가 들어갈 때 역시 이제 지금 질감 처리를 했고요. 이제 장가위가 들어가죠. 어, 장가위질 할 때도 지금 왼쪽 손을 보면은 가운데 손가락으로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죠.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거랑 안 해주는 거는, 어, 조금 차이가 이제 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조금 지지대 역할을 할 수 있는 왼손으로, 예, 지금 뭔가 또 둘이 웃는 거 보니까 저랑 우리 고객님하고 웃는 거 보니까 뭐 제가 웃긴 얘기를 했는지 웃고 계시네요. 네. 자, 똑같이 이 밀리미터로, 음, 자, 지금 왼손 역시 잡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일 점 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영 점 팔 밀리미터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했던 대로 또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아주 미세하게 저기 자체도 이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옆에 그라데이션 들어가듯이. 자, 그리고 옆에 조금 무거운 것 같으면 다시 이렇게 장가위질 해주고요. 자, 장가위질은 조금 이제 장가위질 안 되시면은, 어, 팔을 쭉 뻗어 가지고요. 어, 공중에 대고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가위는 항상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와야지, 어, 머리가 잘 잘립니다. 어, 장가위질, 어, 기본 하는 영상을 조금 보고 싶으신 분들이 좀 만약에 댓글로 이렇게 다시면은 제가 뭐 가발로라도 제가 그걸 한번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가지고, 어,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렇게 보기만 하면은 아, 저거 어떻게 한 거지 이렇게 좀 감이 안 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댓글로 그런 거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미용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소통을 해가지고, 어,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토끼 바리깡 같은 이제 저런 바리깡으로 라인을 마무리를 정리를 하고요. 자, 앞머리는 제가 가슴에 차가지고 앞머리 자른 영상이 아, 보이지 않는데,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그래서 어저께 목에다가 거는 게 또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제가 주문을 했는데 다음에는 제가 그걸로 한번 찍으면은, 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지금은 가슴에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뭔가 이제 맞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앞머리가 좀 무겁다 싶으면은 뭐 울프 스타일이나 모히칸 스타일 할 때도 점점점 이렇게 좀 층이 나는 것처럼 요렇게 여기만 따로, 예, 층을 요렇게 내셔도 돼요. 예. 그럼 아무래도 좀 더 가벼워지겠죠. 음. 자, 위에도 숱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머리는 이렇게 스포츠 머리 이렇게 질감 처리하듯이 그냥 이렇게 내주셔도, 어, 질감 처리가 잘 되죠. 그리고 틴닝 가위는 이렇게 했을 때도 자국이 안 나는 틴닝 가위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항상 머리카락은, 어, 끝날 때 털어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털어주시면 좋아요. 자, 앞머리. 자, 숱치는 가위도 있지만 이렇게 커브 가위를 사용을 해가지고 중간중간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은 조금 더 디테일한 커트가 되겠죠. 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뭐 숱을 쳐가지고 뭐 크게 뭐 안 하셔도 많은 차이는 없지만 아무래도 미세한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양쪽 옆에 사이드는 항상 숱이 많아요. 요 부분. 음, 요 부분은 숱이 많으니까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좋고요. M자이신 분들 있죠? M자이신 분들은 특히 해주셔야 돼요. M자인 분들은 가운데, 그 다음에 M자인 부분 빼고 양쪽 사이드는 질감 처리 해주셔야 돼요. 뭐 숱이 없고 모발이 얇은데 왜 해주냐? 어, 가운데하고 M자인 부분이 너무 없으면은 다른 데가 더 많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형을 잡아주려면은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좋죠. 이것도 하나의 꿀팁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샴푸를 하고 이제 나왔네요. 그죠? <clears throat> 수건을 이렇게 터는 거는, 어, 이십 대 분들은, 어, 해주시면 싫어해요. 어, 이십 대 분들은 해주지 마시고, 어, 한 삼십 대 분들부터 해주시면 좋아요. 시원하다고. 아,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머리 되냐고, 어, 물어보시네요. 예. 예, 제가 이따가 오라고 제가 뭐 얘기하는 모습이에요. 언제 오시면 되, 된다 하고. 예. 자, 이렇게 시술이 다 끝났어도, 어, 바리깡 커트 같은 경우는, 어, 머리가 샴푸를 하면은 이렇게 죽었던 머리가 다시 이렇게 살아나기 때문에 항상 재커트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 옆에 같은 경우는, 어, 꼭 재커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머리 말리는 법은 항상 뿌리부터 머리를 말리시고요. 어, 드라이기가 머리 어디를 말리냐 그걸 생각하면서 바람이 그 말리는 부분에 항상 가야지 머리가 빨리 말릴, 말릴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새치도 약간 있으신데 다음에 오시면 <laughs> 새치 염색 해드려야 되겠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어, 머리는 최대한 얼굴 쪽으로 말리시는 게 좀 덜 뻗치고요. 지금 막상 말리니까 뭐가 이렇게 튀어나온 것 같아서, 어, 제가 다시, 음, 이렇게 재커트를 하려고 지금 커트볼을 쳤네요. 그죠? 가지런하게 머리를 이렇게 빗어가지고요. 자, 어디 보자 그랬더니 뒤에 뭐가 나와서 바리깡을 잡았네요. 네. 어이구야. 집에서 누워있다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뒤에가 많이 죽었었나 보네요. 많이 튀어나왔네요. 예. 이게 머리가 이제 곱슬처럼 붙어있다가 샴푸를 하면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확인을 하고 다시 재커트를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튀어나온 머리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항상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는 아까 핀을 꽂아가지고 안 잘렸었나 보나 보네요. 그죠? 예, 아까 앞머리 핀 꽂아서 안 잘린 부분 다시 이렇게 장가위를 없앴고요. 싱글링으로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보시면은 최대한 앞에서 봤을 때 일자 느낌이 나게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야지 머리가 자랄 때도, 어, 이쁘게 자라겠죠. 그리고 중간에 그라데이션을 해준 거 안 해준 거랑도 머리가 자랄 때, 어, 조금 다른 느낌이 납니다. 항상 이렇게 마무리 커트를 할 때는 중간에 뭐가 삐져나왔는지 안 삐져나왔는지 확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셔서 해주셔야지 고객님들이, 어, 더 좋아하시겠죠, 아무래도. 예. 어, 이번 영상은, 음, 삐져나온 머리가, 어, 많이 있네요. 제가 원래 이렇게 커트를, 어, 오래 잡는 편이 아닌데 오늘 고객님은 제가 조금 커트를 조금 오래 하네요. 제가 <laughs> 퇴근 시간이라 피곤해서, 어, 팔에 힘이 없어서 그런가 머리가 잘 안 잘렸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음, 이제 마무리 이제 싱글링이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기가 무거우면은, 어, 안 된다 그랬더니 아, 그런 적이 있다고 저한테 말씀하시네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그래서 남자분들은 떨어지는 라인이 눈에 보이는 라인이 여자보다 훨씬 많아요. 제가 저번에도 설명해 드렸는데 이거를 제가 시간을 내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간을 내서. 그래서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이제 커트가 됐고요. 어, 제가 지금 앞에가, 어, 거울을 봤는데 조금 무거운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여기를 조금 제가 조금 더 층을 내드리고 있네요. 그죠? 네. 자, 이제 다 끝났나요? 아, 네, 이렇게 하고, 어, 제 커트를 하고 나서는 찬바람, 뜨거운 바람도 싫어요, 남자분들은. 예. 남자는 싫어하니까 이렇게 찬바람으로 스펀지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털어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잔털이 있으면은 잔털을 한번 제거해 주면은 좋겠죠. 예. 예, 잔털이 있으시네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자, 잔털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머리가 많이 잘렸네요. 예. 두 달 만에 이렇게 오시니까 머리가 많이 잘리셨어요. 음, 오늘 고객님은 제가 왁스 바르는 법을 제가 설명, 어우, 깜짝 놀라셨네요. 어우.
왜냐면 왁스를 잘 안 바르시는데 숱을 치시는 고객님들은 소프트 왁스는 별로 이렇게 왁스 바른 느낌이 안 들어요. 얼굴에 스킨 로션 바르듯이 머리카락에 일단 이렇게 묻혀주세요. 음, 손마디하고 손가락 사이사이 해가지고 이렇게 묻혀주시고 그냥 한 번씩 이렇게 결정리만 해주면 끝나요. 뭐 큰 스킬이 필요 없어요. 뭐 태권도 뭐 학원 와가지고 태권도 파란 띠만 따도 다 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뭐 태권도 뭐 일 단, 이 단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숱친 머리가 서로 따로 노는 머리가 조금 더 이렇게 가지런하게 머리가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차분해 보이고 핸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 자, 오늘 고객님 녹화하면서 이렇게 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어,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뭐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면 좋겠죠. 아, 고객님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아, 사실은 제가 뒤에서 협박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